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아주 간단한 종이접기를 해볼 건데요. 이것은 생, 색종이가 음, 한, 한 장은 되는데 한 장밖에 안 필요하구나. 총합해서 한 장밖에 안 필요해요. 자, 그러면 한번 접어볼게요. 자, 먼저 검은색 색종이랑 노란색 색종이를 잘라줄 건데, 검은색 색종이는 열십자로 접어주세요. 하지만 여기 가로를 세게 접고 나서 가위나 칼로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엔 이것은 치우고 여길 반으로 접어서 잘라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이것은 반으로 접어서 잘라주지 마시고, 그 다음엔 다시 여기 양쪽을 가운데 오도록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열리는 대문 모양이 됐어요. 그 다음엔 얘를 한 번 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와 여기를 잘 다듬어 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다 펼치고 나서 한 장을 이렇게 오려내서 여기 놔두고, 한 장을 또 오려내서 여기다 놔두고, 마지막은 네 장을 오리면 너무 복잡하니까 한 장은 뺄게요.
이렇게 한 장 빼고 이렇게 해서 총 한 장이 됩니다. 왜냐면 이렇게 세 장 이렇게 연결됐죠? 이걸 반으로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 있어요. 이걸 두 개 하면 총합해서 이렇게 한 장이 돼요. 자, 먼저 별부터 접을 건데 이 별은 좀 크죠? 그냥 일반, 일반 그냥 음, 별용, 별 접는 용이나 학, 아, 하가 아시죠? 그 하가 접는 색종이보다는 커요. 이게. 그래가지고 이 세 장을 연결시켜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 테이프를 가져올게요. 자, 테이프를 가져왔습니다. 테이프를 되게 신통방통하게 꾸며놨지만 저는 이건 관심을 쓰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좀 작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남는 부분은 테이프 이 뒤로 넘기면 됩니다. 그러면 얘가 안 떨어지죠? 그다음에 여기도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이렇게 접으면 삼십 센티미터보다 더 긴 색종이가 만들어졌어요. 한 삼십 센티미터면 사십오 센티미터예요. 여기 긴 길이가, 여기 길이는 음, 대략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얘를 먼저 끝부분을 향해 이렇게 접어주고 끝부분은 살짝 남겨주세요. 한, 얘 한 칸이 좀 여기 안으로 오도록 해가지고 얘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감아 줄 거예요.
야, 너무 근데 최대한 많이 이렇게 해주고 남는 부분은 이렇게 접어서 여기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얘를 최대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여기가 딴 방향으로 가있죠? 얘도 최대한 접어주세요. 그러면 또 딴 방향으로 가있죠? 최대한 접어주고 딴 방향으로 가있으면 또 최대한 접어주고 최대한 접어주면 V가 남습니다. 이게 정상이에요. 이렇게 두 겹 있는 게 한 겹만 있으면 그냥 한 겹 안에 넣고 테이프로 붙이면 돼요. 자, 얘를 두 겹 안에 넣어주세요. 그러면 여기 구멍이 있죠? 접다 보면 구멍이 있어요. 구멍이 있을 경우에는 쿨하게 테이프로 넣어주세요. 과감하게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엔 얘를 두, 두 부분부터 눌러주지 말고 네 부분을 눌러주면 좀 잘 안 접힐 것 같아서 두 부분을 아예 그냥 한 부분만 이렇게 차츰차츰 누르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잘 눌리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눌렸어요. 그리고 얘도 보면 잘 접히는 쪽이 이렇게 눌러야, 아이고, 얘는 안 되지. 얘를 여기가 틈이 있잖아요. 여기에다 바람을 불어주세요. 잘 안 될 땐 이렇게 얘를 바람을 불면 그래도 잘 안 되시는 분은 그냥 일부러 밀어 넣어 주세요. 그러면 여기 틈이 또 있죠? 여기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도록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근데 그냥 별은 좀 허전하잖아요. 그다음에 샌디의 그 별의 눈동자를 이렇게 접어 넣어 줄 거예요. 가운데는 그냥 별이 없죠. 자, 그냥 얘는 직사각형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엔 샌디 눈동자 반을 그려서 잘라줄 건데, 자, 저는 잘 보이려고 반대면으로 하겠습니다. 아, 초점이 안 맞나. 초점이 안 맞아. 얘를 아무튼 초점이 안 맞아도 계속 할게요. 얘를 이렇게 그려줬으면, 아유, 초점이 안 맞네. 그리놨네. 초점부터 좀 맞추자. 초점아, 초점아. 아무튼 초점이 안 맞춰. 일단 가위가 가져오면, 가져오다 보면 초점이 맞힐 거예요. 가위를 가져왔습니다. 그린 대로 그냥 자르면 됩니다. 아이고, 눈썹을 아예 다 잘라버렸네.
그러면 그 그냥 눈썹을 새로 만들어서 자르면 돼요. 그러면 펼치면 그냥 흰색면으로 펼치면 흰색 눈썹이 되고, 이렇게 펼치면 검은 눈썹이 되죠. 근데 아까보다는 좀 이, 눈썹이 자꾸 좀 이상하니까 저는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. 쓰레기통에 잘 버려서 저는 그냥 자를게요. 좀 더 두껍게. 아까보다는 좀 나아요. 하지만 좀 위로 많이 올라갔죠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얘를 옆으로 넘기듯이 접어야. 아유, 망했다 이거. 하, 계속 똥손 인정합니까? 좀 똥손이네요 제가. 똥손 인증. 인형스테마라. 종이접기에 종이를 접을 때는 금손이지만 자를 때는 똥손이자. 아까 두 개보다 훨씬 낫네요. 아, 더 자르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런 상태로 붙일게요. 이 번째 잘랐네. 자, 그러면 샌디의 별이 완성됐어요. 자, 그러면 샌디를 데리고 올게요.
제가 종이로 샌디 한번 만들어 봤는데 좀 이게 어렵더라고요. 접는 규칙이 없는 것 같아요. 얼굴을 못 그려서 그냥 가리고, 샌디가 모래주머니에서 별을 뿅 날리죠. 오늘은 그 모래를 접어왔어요. 아니면 여기 이렇게 달아도 되겠다. 그냥 이거 괜히 잘라서 붙였네. 에악. 생각을 못했네. 어, 잠깐만. 근데 이거 별을 이거 꼭 안 잘라도 돼요. 그냥 색종이 사분의 삼이 필요해도 돼요. 그냥 나머지는, 나머지는 다 이렇게 볼펜으로 그리면 돼요. 아, 제가 괜히 그냥 잘라서 붙였네요. 아무튼 추억이니까 괜히, 괜히 접었네 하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로 놔두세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샌디의 별을 접어봤어요. 다음 시간에는, 다음 시간에는 잘하면 뭐 레온 표창도 접을 수 있고, 아, 레온 표창은 좀 그런데 제가 창작한 거를 접기는 어려우니까, 제가 창작을 못하니까 레온 표창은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음, 뭘 접을까? 아, 뭘 접을지 일단 기대하시고 제가 댓글로 한번 뭔지 한번 뭘 접을지 한번 달아봐요. 제가 지금 뭘 접을지 떠올라면 잠깐 생각한 시간만 주세요. 댓글을 달긴, 지금 달기엔 좀 그러니까 생각할 시간을 좀 주세요. 아, 내일은 로보스파이크의 가시표창을 저, 아니 가시표창이야. 가시수류탄을 접어야겠다. 다음 시간에는 로보스파이크의 가시포탄을 접어볼게요. 안녕.
네, 블레이드 클립 구독자님들 있죠? 저는 그 블레이드 클립입니다. 아, 블레이드 클립이랑 맵스테이지도 똑같아요. 음, 그러니까 블레이드 클립 종이접기 구독자님들은 여기로도 구독을, 여기도 구독을 꼭꼭 누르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동영상을 많이 많이 볼수록 저는 좋습니다. <laughs> 빨리 구독자가 다섯 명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럼 안녕. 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어? 과거로 돌아와 버렸네? 이, 그래, 날려버려. 눌러주세요.